어떻습니까? 제일 적응하기 힘들던 게 뭐든가요? 가서 경험해 보니까.
일단 초반에는 일단 공, 야구공
네.
우리 공인구하고 미국 메이저리그 공인구가 좀 다르죠?
많이 틀려가지고요. 미끄럽기도 미끄럽고 크기도 우리나라 공보다 약간 좀 크고요.
음.
아, 손에 잡히는 느낌이 다르겠네요.
그런 게 많아가지고 초반에 커브라든지 뭐 이런 공 던질 때 많이 빠지는 공들이 되게 많았었어요.
미끈미끈하고.
공을 좀 준비를 했거든요.
네네네. 저희가 공을 준비했는데, 자, 한번 보여드립니다. 이게 우리 한국 KBO 공인구입니다. 이게 KBO 공인구고, 요게 이제 메이저리그 공인구인데요. 언뜻 봐서는 잘 모를 것 같지만 요거 눈 감고 딱 쥐어보면 류현진 선수가 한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. 예.
어,
이쪽은 좀 미끈미끈하고 이쪽은 실밥이 좀 많이 잡히네요.
어,
그런 거죠. 제가 설명한 게 맞나 한번 좀 보실까요?
네, 맞아요.
그죠? <laughs> 정확히.
정확하게 집으셨어요. 네.
네네네.
그 외관으로 봤을 때는 똑같이 생겼는데요.
똑같은데.
네.
틀려요. 실밥 크기도 그렇고.
음.
아니, 우리 거 몰래 갖고 들어가서 우리 거 던지면 걸리겠죠?
그러니까. <laughs> 그럼 이제 그 메이저리그에서 그 공인구 던지다가 한국에 와서 예전에 뭐 친선 경기도 하셨었잖아요.
<laughs>
또 느낌이 다르던가요?
일단 너무 막 기분 좋게 공 던졌던 것 같아요.
쉽게 쉽게.
손에 착착 붙는 느낌.
착착, 네.
네.
그래서 미국 투수들이 한국 공은 어떻냐고 많이 물어봐요.
네.
그래서 한국 시합공을 투수들한테 보여줬는데
네.
네.
선수들이 정말 공 좋다고
좋다고. 커쇼는 뭐라고 하던가요?
깜짝 놀라던데요.
어,
만져보는 투수들마다 감탄사를 연발했어요.
좀 어려운 점도 분명 있었겠지만 메이저리거가 되면 대접이 굉장히 좋다라는 얘기도 좀 들었거든요.
네. 음.
일단은 뭐 이동할 때 정말 편한 것 같아요. 그냥 혼자 몸만 가면 되니까.
전용기.
예.
네.
네, 네.
다른 건 다 서포트 해주고. 오.
그 제가 원정 다니는 그 사진 모습을 봤는데요.
예.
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선글라스도 끼시고 멋지게 하고 다니시더라고요.
근데 이동할 때 무조건 정장을 입어야 된다는 그것만 조금 살짝 불편하고.
아, 네.
아.
근데 뭐 비행기 안에 타면은 다들 편하게 갈아입고 하니까.
음.
네네.